자, 안중 삼 학년 우리 능률김 칠 과의 오늘 대화문 그 중에 C를 볼 거다. 자, 대화문에서는 일단 요 칠 과에서 조금 중요하게 나오는 그 표현편이 있어. 자, 첫 번째는 제목이 설명 요청하기 이렇게 돼 있지. 음. 그러니까 설명을 좀 해달라고 설명을 요청하는 그런 표현인데 요거 대사를 그냥 외우면 됩니다. Could you explain? 어, could you explain? 말 그대로 explain이 설명하다니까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그런데 뒤에 보니까 how it works 돼 있지. 요거는 참고로 how 어떻게 라는 의문사, 그 다음에 it 주어다, 그치? 그것이, 그 다음 동사는 works 작동하다 라는 뜻. 그러니까 어떻게 그것이 작동하는지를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 이렇게 좀 설명을 해달라고 그 요청하는 거 요런 표현. 그래서 설명 요청하기가 첫 번째 표현이고, 그 다음 두 번째 가능성의 정도를 표현하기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it is likely that, 자, 요 표현을 일단 외우면 돼. It is likely that에서 여기에 있는 요 likely라는 거는 형용사로 할 것 같은 또는 가능성 있는 이런 뜻이거든. 그리고 뭐 요런 it은 가짜 주어고 뒤에 나오는 that 절, 대리 이끈, 아, 대시 이끄는 요 절, 요게 이제 진짜 주어라서 that절을 할 가능성이 있다. that절 할 것 같다. 해석은 그렇습니다. 여기 뒤에 나오는 that절의 내용, 어, 그럴 가능성이 있다. 혹은 그럴 것 같다. 요런 뜻. 자, 그래서 it is likely that 했고, 그럼 that절의 내용 한번 볼까? We will have to change. 우리가, will은 이제 미래인데 그 뒤에 have to가 붙어 있지. have to는 해야 한다. must랑 뜻이 똑같죠. 어, 그러면 해야 한다인데 미래형으로 말했으니까 해야 할 거다. 요 말인 거지. Change, 바꾸다지. 그러니까 우리는 바꾸어야 할 거다. 그런데 뭘 바꿔요? 바꾸다의 목적어는 또 요거네. How we get our food. 요런 거 아까 위에서도 how it works에서 참고로 요렇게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 의, 주, 동 우리 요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으로 의, 주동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명사 같은 역할로 변한대. 그래서 지금처럼 어, explain이라고 동사의 목적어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어. 얘도 마찬가지지. Change 바꾸다의 목적어, 뭐를 바꾸는지 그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어. 간접 의문문이. 자, 그래서 how라는 의문사, 그 다음에 we라는 주어, 그 다음에 get이라는 동사에서 의주동, 얘도 간접 의문문이고. 자, 어쨌든 해석해 볼게. How we get our food. 어떻게 우리가 얻는지야. 그러니까 뭐를? 우리의 food를, 식량을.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요. How 자체를 땡땡 하는 방법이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관계 부사 how면 앞에 the way가 생략이 돼서 그냥 방법이라고 해버리면 돼. 그래서 우리가 식량을 얻는 방법, 이걸 바꾸어야 할, 근데 가능성이 있다. 응, 바꾸어야 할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한다고. that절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래에는 아마도 식량을 얻는 방법을 바꿔야 음, 할 가능성이 있다. 바꿔야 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내용인가 봐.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표현편, could you explain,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라는 표현과 it is likely that, 음, it is likely that, that절할 가능성이 있다. 요 두 가지 표현이 이제 대화문에서는 계속 반복돼서 나오거든. 그런데 우리는 그 중에서도 C만 봅시다. 그래서 페이지를 좀 넘어가 봐라. 여기에 삼 쪽인가 보니까 여기 C, listen and speak C가 나오지. 자, 그래서 요 C 대화문을 볼게. 자, 남자아이가 말합니다. What are you watching? 너 무엇을 보고 있니? 라고 현재 진행으로 물었다, 그지? Be ing니까 요거 현재 진행이야. 어, 너는 무엇을 보고 있니? 라고 했더니 여자애가 대답을 해. 어, it is a show. 아, 그것은 쇼야. 쇼가 뭐냐 하면 TV 프로그램을 영어에서는 show라고 표현해. 어, 그거 TV 프로그램이야. 쇼야 했는데 about 무엇에 관한 쇼? A man, <clears throat> a man, 어떤 한 남자에 관한 TV 프로그램인가 봐. 자, 그런데 그 남자 뒤에 갑자기 who가 나오면 우리는 요런 거 관계대명사라고 해서 괄호를 싹 치죠. 여기 있는 who가 누구를 가리켜? 앞에 있는 요 man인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남자는 남자인데 이 남자는, 그러니까 여기 있는 who는 머릿속으로는 he라고 바꾸면 되겠지. 그지? 이 남자는 근데 lost. 잃었대. 잃어버렸대. 뭘 잃었다고? one이면 하나인데 그 중에 of가 붙으면 뭐뭐 중에 하나라는 표현이다. 자, one of his arms. 그의 팔들 중에 하나를 잃은 남자네. 됐어? 요런 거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해서 관계 대명사 who는 that으로도 바꿔 쓸 수 있다. 그치? 자, 그러면 자신의 팔 하나를 잃었는데 in an accident, 어디에서? 사고에서. 그지? accident 사고지. 그러니까 사고로 팔 한쪽을 잃은 남자 이런 거네. 됐죠? 사고에서 팔들 중 하나를 잃은 음, 그런 남자에 관한 TV 프로그램이야. 티비를 보고 있구나. 자, 그런데 surprisingly, 놀랍게도 이런다. 자, 놀랍게도 he can play the drums very well. 그는 방금 여기서 언급한 이 남자겠지, 그지? 그는 연주를 할 수가 있대. 드럼을. 그것도 very well, 아주 잘. 팔이 한쪽이 없는데 드럼을 아주 잘 친다라고 얘기를 했어. 참고로 악기를 연주하다라고 할 때는 play 뒤에 the를 쓰고 악기 이름을 쓰죠. 그래서 play the drums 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남자애가 How can he play the drums with only one arm? How? 어떻게 can he play? 어, 그가 연주할 수 있지? 드럼을. 그것도 with, with는 보통 뭐뭐로 도구를 나타내. 연필로 글자를 쓴다. 그지? 삽으로 땅을 판다 하듯이. 자, 여기서는 이제 뭐뭐로 했는데 only one arm. 그러니까 오로지 하나의 팔만으로 이 말인 거지. 어떻게 그는 오직 하나의 팔만으로 드럼을 그렇게 칠 수가 있지? 라고 물었더니 자, 여자애가 actually 사실 he uses two arms. 음, 그는 사용한다 두 개의 팔을. 팔 하나 잃었다 그랬는데 두 팔을 사용을 한대. 자, one is a robot arm. 그러네. 하나는 로봇 팔이래. 자, 하나는 로봇 팔이다 그랬는데 갑자기 뒤에 controlled 동사가 또 나올 수가 없겠지. 동사는 이미 여기에 이다라고 is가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이런 거 발견하면 컨트롤 했다라는 동사가 아니라면 얘는 피피야. 과거분사 피피꼴 이다 요 ed는. 자, 그럼 과거분사는 뭘 하는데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지. 아이엔지나 피피 얘네들을 우리가 분사라고 하거든. 아이엔지는 현재 분사, 피피는 과거 분사. 분사들은 하는 역할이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며. 아니, 근데 아이엔지가 아니라 피피를 쓰게 되면 control 하는이 아니라 control 되는 이라는 수동의 뜻이래. 왜냐하면 팔이 뭐를 컨트롤을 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 팔이 컨트롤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피피꼴을 써서 앞에 있는 로봇 팔을 음, 꾸밉니다. 자, 컨트롤 되는 그랬는데 by 뭐에 의해서? His brain. 어, 그의 뇌에 의해서 컨트롤 되는 그런 로봇 팔. 그러니까 하나는 그런 팔이래. 하나는 자기 팔이고 나머지 한쪽 팔은 그런 로봇 팔이었던 거지. 자신의 뇌에 의해서 컨트롤 되는. 이렇게 바로 꾸미는데 사실은 원래는 앞에 있는 명사가 어 뒤에서 무언가에 꾸밈 받는다 그러면 우리 여기 위에서 봤다시피 관계대명사로 보통 이렇게 꾸미지. 얘도 그래서 관계대명사로 한번 써볼게. 팔이니까 이건 사람 아니라서 who가 아니라 뭘 쓸까? 관계대명사? Which를 쓰지. 맞아. 자, 그런데 참고로 그 팔은요. 음, which. 근데 그 팔이 control 되는 거니까 수동태지. 수동태는 be 피피꼴. 그래서 사실은 which is controlled 이렇게 관계대명사 절로 쓸 수도 있어. 자, 그런데 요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야. 주어 역할이잖아. 뒤에 동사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그지? 주격 관계대명사는 자기 혼자는 생략은 못해. 그런데 뒤에 지금처럼 비동사가 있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같이 묶어서는 생략이 가능하대. 자, 그래서 여기 which is가 생략이 되고 피피 꼴인 controlled만 남아서 얘가 바로 arm 바로 꾸며준다. 이렇게 봐도 돼.
자, 어쨌든 하나는 로봇 팔이었어. 그랬더니 oh, that's awesome. 음, 굉장하네. 자, 그러더니 드디어 아까 앞에서 봤던 표현이 여기 나옵니다. Could you explain 요 표현, 그치? 설명 좀 해주겠니? 라고 설명을 부탁하는 거야. 근데 이번에는 in more detail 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겠니? 라는 표현이야. 상세하게 세부적으로 하는 게 in detail 이렇게 표현하면 되거든. In detail. 음, 그게 상세하게. 근데 more까지 붙었으니까 더 상세하게 이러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겠니? 라고 했더니 이제 여자애가 설명을 해줍니다. 어, sure, 물론이지. 자, first, 먼저, 우선, he thinks, 그는 생각해. 근데 what he wants to do with his arm. 무엇을 그가 하고 싶은지를 생각한다는 뜻이야. 자, 지금도 그래. 생각하다라는 think에 목적어를 써야 되잖아. 뭐를 생각하는지. 근데 그 목적어 역할을 우리 아까도 봤지만 간접 의문문이라는 게 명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어. 간접 의문문이 뭐죠? 직접 물을 때는 야, 그가 무엇 하기를 원하니? 이렇게 직접 물으면 우리가 what does he want? 이렇게 묻잖아. 그치? What do you want? Who are you? 이렇게 묻지. 자, 그런데 직접 의문문은 그러니까 의문사가 있고 동사 주어 순서야. Do you, are you, can you 이런 식이잖아. 간접 의문문이라는 거는 의문사 뒤에 동사 주어가 아니라 주어 동사. 어, 의, 주, 동. 요게 간접 의문문이고 너 누구니? 이건 직접 의문문이지만 네가 누구인지를 나에게 말해줘. 네가 누구인지를 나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가 누구인지를 하는 애가 문장 안에서 명사로 들어갈 때 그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그는 생각합니다. 그가 원하는 것을 해도 되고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해도 돼. 아니면 what을 우리가 또 관계대명사 배울 때 관계대명사 what도 사실 배웠거든. 관계대명사 who나 which면은 그냥 그가 원하는 해서 앞에 있는 뭐 가방 꾸미고 신발 꾸미고 그러겠지. 음. 근데 what은 그가 원하는 것, 관계대명사 what은 것이라고 해석해. 그러니까 what he wants가 그가 원하는 것 해도 되고 아니면 의문사면 무엇이란 뜻이니까 무엇을 그가 원하는지를 해도 사실 의미는 똑같잖아. 음. 자, 그래서 어쨌든 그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 자신이 하기를 원하는 것, 즉 하고 싶은 것. 요거 봐. want니까 want는 목적어로 to 부정사 가진다. 우리 어제도 그 이야기 했었지. 그래서 want 뒤에 to do 썼어. 이거 뭐 doing 쓰면 당연히 안 되겠지. 자, 그러면 그가 하고 싶은 것을 먼저 생각을 하는데 하고 싶은데 with 뭐로 하고 싶은 거 his arm 그의 팔로. 그러니까 이런 거지. 어, 여기 앞에 있는 컵을 내가 이 팔로 이렇게 어, 손으로 집어 들어야지. 그러니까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야, 먼저. 음. 그러니까 자신이 하고 싶은 일, 그 팔로 하고 싶은 일을 먼저 생각을 합니다.
이게 첫 번째 과정이었어. 자, then 그리고 나서 두 번째다, 그지? 그리고 나서는 those thoughts가, 그러니까 그러한 생각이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those thoughts 그 생각들은 뭘까? 요 생각이잖아. 자신이 팔로 뭘 할지 하는 요 생각을 말하는 거겠죠. 그지? 생각을 했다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은 그러한 생각들이 얘가 주어고요. 동사 봐라. Are turned into. 자, turn 얘는 목적어로 어떤 걸 가지고 그리고 또 into 요렇게 쓰게 되면 turn A into B라고 하면 요게 A를 B로 바꾸다라는 뜻이야. 여기서 turn은 뭐 돌다 이런 뜻이 아니라 turn A into B라고 하면 A를 B로 바꾸다인데 요걸 수동태로 좀 고쳐볼게. 수동태가 뭐냐 하면 원래는 동사 뒤에 있던 목적어였던 애를 주어로 빼오는 거야. 그러면은 수동태가 돼. 자, 그러면 A를 B로 바꾸다 요거에서 목적어였던 A를 주어로 땡겨왔어. 그러면 A가 이렇게 되겠지. 주어니까 A가. 수동태는 어떻게 쓰죠? 동사를 be, 피피 꼴로 쓰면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A가 바꾸다가 아니라 바뀌다겠지. 여기 into B가 뒤에 달려있네. 요렇게 쓰게 되면 무슨 뜻? A가 B로 바뀌다가 된 거잖아. 이해돼요? 응. B로 바뀌다. 자, 그래서 is turned. 얘는 이제 those thoughts 주어가 복수니까 are turned into. 요게 거기서 나온 거야. 밑에 있는 요거 be turned into는 땡땡으로 바뀌다. 요렇게 되겠네. 무엇 무엇으로 바뀌다. 자, 두 번째 과정은 이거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한 생각들이 머릿속으로 아, 이 팔로 뭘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들이 무엇으로 바뀐다? Electronic signals. 어, 어떤 어, 전기 신호 같은 걸로 바뀐대. 전기 신호로 바뀝니다. 자, 그러면은 그 signals, 그 신호들이 travel, 이동한대. 자, from his brain to his robot arm. 우리 요거는 뭐 많이 보는 거죠. From A to B. 뭐야? A에서 B로잖아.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한다? 그 신호들이 그의 뇌에서 음, 그의 로봇 팔로 이동을 한대. From A to B. A에서 B로 요거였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전, 전기 신호가 그의 뇌에서 그의 로봇 팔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뭐 합니다? 아, move it. 그걸 움직인대. 여기서 그거가 뭘까? 항상 이런 걸 찾아야 돼. 그리고는 그걸 움직이죠. 그거가 뭘까요?
그렇지. His arm인 거잖아. 그지? His robot arm. 그래서 it으로 받은 거야. arms였다면 them이라고 받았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로봇팔이 아니라 나의 진짜 팔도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사실은 움직이는 거잖아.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뇌에서 그게 어, 다 electronic signal인 거고 그 시그널이 이렇게 신경 타고 보내져서 내가 어, 생각한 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그거를 그대로 그 원리를 작용을 한 거지. 자, that's amazing. 어, 놀랍구나. 우리 놀랍구나 이런 거 할 때 amazing과 amazed 차이 알고 있나요? 여기 있는 that이 사람이니? 아니죠. 여기 있는 that이 사람이 아니잖아. 어, 그 사람이 참 놀라운 감정을 느끼네. 이게 아니고 that이라는 요 사실이잖아. 그치? 앞에 설명해준 그 과정, 그 사실이 놀라움을 주는 거지. 그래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이런 amaze나 surprise나 excite, insight, 뭐 interest 그런 동사들 ing 꼴을 쓰게 되면 그 감정을 주는 경우야. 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즉 사람이 아닌 상황이나 영화나 경기나 책이나 게임이나 그런 것들이 감정을 느끼니? 걔들은 감정 못 느껴. 무생물이야. 그래서 걔네들이 왜 놀라운 감정 주고 흥미를 주고 재미를 주잖아. 그러니까 걔네들은 다 interesting game, 그치? exciting game 이런 식이야. 음. 그래서 that's amazing 하는 거야. 어, 그거 참 놀랍구나. 놀라움을 주는 이야기니까. 내가 놀랐을 때는 I am amazed. 그렇지. 그때는 피피꼴을 써야 감정 느끼는 거지. 어, 그거 참 놀랍구나. 자, I think 내 생각에, 나는 생각해. 요런 거 뒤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나는 that절이라고 생각해 이거지. that이 있으니까 그 뒤에 다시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는 이런 새로운 문장이 이어지는 거지. 어, 나는 that절이라 생각해. 자, this technology, 이 기술이, 그치? 이 기술이 can 도울 수 있다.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어, 도울 수 있는 것 같아. 요런 대화였어. 그래서 꼼꼼하게 봐. 대화문도 다 외워. 알겠니? 음. 자, 그 다음에 그 C가 한 개 더 있어. 좀 넘어가 보면. 아, listen and choose. 그 다음 다음 페이지 있구나. 오 페이지에 보면 있다. 자, C번에 또 listen and speak라고 C가 한 개 더 나오네요. 찾았지? 자, 요것도 이제 남자애 여자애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 여자애가 이래. I had to wait in line at the store for almost twenty minutes. Had to는 뭐더라? Have to가 뭐였니? 해야 한다잖아. 그치? 그럼 had to를 썼으니까 해야 했다. 이 말이지. 기다려야 했다. In line이 이거 줄 서서 기다리다지. Wait in line이 줄 서서 기다리다. 어, 나 줄 서서 기다려야만 했어. 근데 at the store 어떤 가게에서네.
근데 여기에 for 하고 그 뒤에 시간의 길이가 나오면 이때 for는 얼마 얼마 동안이라는 그 for이잖아. 얼마 동안이냐면 almost는 거의라는 뜻이다. 이거 그냥 most 같은 거랑 달라. 알겠니? Almost. 거의 이십 분 동안 가게에서 줄 서서 기다려야만 했어. 이런 이야기를 했네. 자, 그랬더니 남자애가 "Oh, that's too bad." 저런, 안 됐구나. 자, maybe in the future. 아마도, 그지? 어쩌면 maybe. 그리고 in the future. 우리 미래에라고 표현할 때는 in the future이라고 하죠. 어, 아마도 미래에는 장래에 음, we will never have to wait in line. Have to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해야 한다야. 그런데 해야 한다라는 have to를 부정하면 뭐 현재면 don't have to. 그지? 뭐 doesn't have to. 과거면 didn't have to. 얘는 미래니까 will never have to 라고 쓴 거야. Will not have to. 어쨌든 have to를 부정하는 don't have to 같은 것들 뜻이 할 필요가 없다야. Have to는 해야 한다. 하지만 have to를 부정한 don't have to, 뭐 지금은 will not have to지만 이거는 할 필요가 없다. 안 해도 된다라는 뜻이야. 해야 한다의 반대니까 막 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일 것 같은데 아니야. 음. 자, 그래서 we will never have to니까 우리가 할 필요가 없을 거다. 미래형으로 말하고 있지. 뭘 할 필요가 없어? Wait in line. 이거 줄 서서 기다리기죠. 우리 줄 서서 기다릴 필요 없을 거야. 아마 미래에는 어쩌면. 뭔 얘기지? What do you mean? 그러네. 어, 그게 무슨 뜻이야? 그치? 그게 무슨 소리야? 음. Mean이 의미하다니까. 무슨 의미냐 물었더니 자, 남자애가 I, I read about a store. 여기서 read의 과거 read겠지. 읽었다 이거겠지. 그지? 어, 나는 읽었어. 뭐에 관해서? 어떤 가게에 대해서. 자, 그런데 이 가게는 without cashiers. Cashier가 없는 가게네. Cashier는 그 왜 계산원. 음. 마트 가면 우리 나올 때 계산원들이 계산을 해주잖아. 자, 그런데 그런 cashier가 없는 가게에 관해서 내가 읽었거든. 자, you take, 너는 take 해. 뭘 take 해? What you want to buy를. 이거 아까 봤던 것 같은데? 음. 관계대명사 what은 해석할 때 선행사인 the thing이라는 게 요 what 안에 들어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해석할 때는 뭐뭐 하는이 아니라 뭐뭐 하는 것이라고까지 해석을 하죠. 관계대명사 what은. 자, 그래서 what you want to buy면 네가 사고 싶은 것 이렇게 됩니다. What you want to buy. 뭐 그 와중에도 이제 want니까 want는 목적어로는 to 부정사만 쓰니까 뒤에는 또 to buy를 썼겠지. 자, 그러면 네가 사기를 원하는 것. 근데 그걸 일단 take 가져와. 상점에서 뚜벅뚜벅 가지고 and just walk out. <laughs> 그리고는 그냥 걸어 나간다고 세상에 walk out. 음. 자, 우리 요런 and 같은 거는 발견하면 늘 세모하자 그랬지. And가 연결하고 있는 거 지금 뭐냐면 Walk라는 동사, 이 by랑 동그라미 치면 안 돼요. 네가 사기를 원하는 거, 걷기를 원하는 거 그런 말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요 walk는 앞에 있는 take랑 병렬 구조. 그러니까 take랑 서로 짝꿍. 요거 두 개 연결하는 and야. 그러니까 해석할 때도 너는 이거를 take하고 그리고 walk한다. 요렇게 take하고 walk하다. 요거 두 개가 병렬 구조. 아, 그리고 그냥 걸어 나간대. 그랬더니 that's it? 그게 다야? 어, 그게 전부니? 라고 묻는 거야. 그게 다야? 그러면 how do you pay for it? How? 어떻게? 이건 봐. 직접 의문문이니까 직접 의문문은 의문사 뒤에 동사 주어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do you 이렇게 묻는 거지. 어떻게 너는 pay for it? 그거에 대한 값을 지불하니? 땡땡에 대한 값을 지불하다 할 때 우리가 pay 뒤에 그냥 바로 it 같은 거 쓰지 않아요. for까지 씁니다. pay for 해야지 뭐에 대한 값을 지불하다. 여기서 it은 뭘까? 그거가 뭐게요? 만약에 본문에서 찾았어라 그러면 이거요. 요런 거 찾았을 수 있어야 된다. 그치? 어, 네가 사기를 원하는 것. 그래서 네가 딱 take하고 들고 나가는 거 말이야. 바로 그 것. 그래서 it이라고. 그게 만약에 복수형 명사 어떤 걸 지칭하는 거면 우리가 them이라고 쓸 거야. 근데 지금은 어, 것, 관계대명사 what절 이런 건 다 단수 취급하니까 너 그거의 값을 그럼 어떻게 지불하냐? 그랬더니 남자의 대답. 일단 there are, 거기 저기 하는 there 뒤에 비동사가 오게 되면, 즉 there is나 there are 하게 되면 얘는 무슨 뜻이더라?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지. 거기 저기 이런 해석 안 하고 뭐가 있다고요? Cameras and sensors. 카메라들과 센서들이 있대. 감지기 이런 거잖아. Sensor. 어디에? In the store. 가게 안에. 가게 안에 카메라랑 센서들이 있다. They keep track of the items. 여기서 they는 누군데? 이런 것. 그렇지, 그렇지. Cameras and sensors니까 이번에는 또 they라고 받아줬다, 그지? 자, 그것들이 keep track of the items. 그 아이템을 추적한대. Keep track of는 계속해서 이렇게 따라가는 거 추적하는 거거든. 그 아이템들 그랬는데 갑자기 너는 고른다. 아니, 무슨 새로운 주어 동사가 문장 한가운데 이렇게 나와. 그러면 요거는 뭘까? 관계 대명사 절이요. 이렇게 괄호를 딱 칠 수 있어야 돼. 뭐 할까요, 그러면? 앞에 있는 items 명사 꾸며야지. 자, 그러니까 아이템, 물건은 물건인데 무슨 물건? You choose. 네가 고르는 이라고 해석해서 앞에 있는 아이템을 꾸며. 아, 쌤, 근데 이런 거 하려면 원래 관계 대명사 절이면 여기 관계 대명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있어야 될까? 관계 대명사. That 또는 아이템은 사람 아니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에 that 또는 which가 원래는 있고 그 다음에 you choose인데 얘 지금 생략된 거지. 이 막 빼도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여기 있는 that인지 which인지는 주격일까 목적격일까? 어, 그래. 왜냐하면 여기는 아이템이 뒷문장에서 보니까 너는 고른다. 뭐를? 그 아이템들을 이라고 여기 목적어로, 그치? 너는 고른다 그것들을 이라고 목적어로 쓰였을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목적어가 관계대명사 which인지 that인지가 됐으니 우리는 이걸 목적격 관계대명사라 그러지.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잖아. 자, 그래서 여기 생략되고 어, 안 쓰인 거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네가 선택한 그 아이템들. 근데 그걸 요 초록색, 즉 카메라와 센서들이 추적을 한대잖아. 쭈쭈쭈쭉 이렇게 따라간대. 자, 그리고는 send를 한대. 여기서도 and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 세모를 잘 쳐야 되는 게 요 and가 choose and send 이거 연결하면 안 돼. 네가 고르고 send를 하는 물건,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고 여기서는 관계대명사는 여기서 끝났어. 그래서 괄호를 쌤이 여기서 닫았어. 어, 그럼 이 and는 뭐 연결하죠? 초록색 요 they가 하는 동사 두 개야. keep하고 그리고 send를 한다고. 얘네들이, 카메라와 센서들이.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항상 and 같은 게 연결하는 두 개, 이거 두 개는 서로 동등한 꼴이어야 된다. 이걸 병렬 구조라 그러고, 그러니까 여기 and 뒤에 sends, s를 붙여, sending 막 ing를 붙여. 그러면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어떻게 그런 거 보냐 하면 그 부분에 밑줄이 쳐져 있는데 그 바로 앞에 and 있지. 그럼 이거 병렬 구조 물어보는 문제거든. 그래서 아, 빨리 and에 세모를 치고 여기 있는 sends인지 sending인지 예를 들어 그런 틀린 꼴이 있으면 얘가 뭐 and 이거지 하고 앞에 그거랑 같은 꼴, 동사에 s 붙은 꼴이 있나 혹은 무슨 ing 꼴이 있나 쓱 찾아보는 거야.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 요거 해석해 보니까 요거는 they라는 요 주어가 keep도 하고 그리고 send도 한다 이거네. 그러면 they에 대한 동사니까 음, send네. 자, 어쨌든 얘네들은 일단은 그 아이템들 추적도 하고 그리고는 보낸다는 거야. 뭐를 보내? information. 정보죠, 정보. 그 정보를 보냅니다. 보낸다 그랬으니까 to 어디로 보내는지가 나오네. An app. 앱으로 보낸대. 어디에 있는 앱인가요? On your smartphone. 어, 너의 스마트폰에 있는 앱. 네가 폰에다 뭐 어떤 앱을 깔면 되나 봐. 너의 스마트폰에 있는 한 앱으로 그 정보를 보냅니다. 어떤 물건, 뭐 가격은 얼마 하는 뭐 그런 물건 구입했음. 이게 네 스마트폰으로 정보가 전송이 된대. 자, 그래서 이제 여자애가 then 그리고 나서 혹은 그러면 the app pays for them, 그 앱이 pay for 한단 말이니? 이렇게 묻고 있다, 그지? 그 앱이 아까도 우리 뭐에 대한 값을 지불하다 할 때 pay for 썼다, 그치? 어 그것들에 대한 값을 지불한다고. 저기서 그러면 그것들은 뭘까요? 요 them은 뭘까요? 이건 카메라랑 센서가 아닌 것 같은데.
응, 찾아야 됩니다. 본문에서. 응, 찾아봐.
저 아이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지금 items라고 복수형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them으로 받아준 거야. 아까 전에 what you want to buy라고 표현했을 때는 이것 봐, it이라고 표현을 했지. 영어는 이렇게 수를 되게 중요하게 맞춰준다. 자, 그렇다면 그 앱이 그것들의 값을 지불한다고. 근데 when이 붙어 있어. 땡땡 할 때 이 말이잖아. When you leave the store. 네가 leave 할 때, leave는 어디를 떠나다란 뜻이 있죠. 네가 그 가게를 떠날 때, 어, 즉 그 네가 그 가게를 나설 때 이 말이다. 그 가게를 떠날 때, 그러면 그 앱이 그 물품들 값을 지불한다고 했더니 exactly. 어, 정확히 맞아. 어, 바로 그거야. 그래, 그거야. 그리고 요 표현이 나오네. 두 번째 나왔던 우리 아까 표현편. 기억나니? It's likely that. that절할 가능성이 있어. that절하는 것 같아. 이런 뜻이야. likely는 참고로 형용사야. 뭐뭐 할 것 같은 이런 뜻이야. 가능성이 있는 그거 할 것 같은 이런 뜻이거든. 아마 that절할 것 같아. 음, that절의 가능성이 있어. 이런다. That절, that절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that절은 접속사 that이기 때문에 참고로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뭐 필요한 것들 완전하게 갖춰진 완전한 문장이 늘 뒤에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주어 봅시다. These kinds of stores. 요게 주어네. 그치? 이러한 종류의 가게들이, 요게 that절 안에 주어야. 그 뒤엔 동사가 나오지. Will be more common. 어, 미래형으로 말하고 있구나. 어떨 것이다? 더 common 할 것이다. common은 흔한 또는 공통적인 뭐 이런 뜻도 있어. 더 흔해질 것이다. 이러네. In the future. 언제요? 요거는 미래에 라는 표현이다. 그지? 어, 미래에는 더 흔해질 것 이다가 요게 that절인데 근데 그럴 것 같다라고 해석하면 되지 뭐. 됐어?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가게들이 미래에는 더 흔해질 것 같다. 음, 흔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근데 지금도 cashier가 없는 가게는 일부 많이 있잖아, 우리도. 무인 점포도 있고 우리가 직접 가져가서 바코드 찍어서 계산하는, 뭐 직접 포장해서 담아가는. 근데 그거보다 이제 이건 한 단계 더 진화된 거지. 그야말로 그냥 통과해서 나가면 자동으로 음, 이렇게 휴대폰으로 결제가 되는. 자, 뭐 미래 이야기였어. 여기까지. C는 요렇게 두 개입니다.